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자, 여러분들이 자, 무조건 잡아가야 되는 자, 필승 종목 베스트 쓰리에 대해서 말씀해 드릴 겁니다. 자, 아무리 여러분들 증시가 자, 출렁이고 자, 변동성이 심해진다고 하더라도 자, 올라가는 종목은 계속해서 급등을 이어갑니다. 자, 베스트 쓰리만 여러분들이 잘 챙겨가셔도 여러분들의 계좌 자, 미라클하게 자, 반전시킬 수 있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영상 끝까지 자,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오늘자 증시 흐름을 잘 보시면은 자, 코스닥 기준에서 자, 플러스 영 점 사 퍼센트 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자, 이 구간을 보시면은 현재 이제 윗꼬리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자, 추가적으로 매도 압력이 좀 더 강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그런 만큼 조정 흐름이 한 번 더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러한 증시의 하락이 예상되는 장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말씀드릴 베스트 쓰리 저희 세 가지 옥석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자, 안정적으로 자, 수익으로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자, 무조건 잡아가야 될 필승 종목 베스트 쓰리 중 첫 번째 옥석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첫 번째 옥석은 바로 엠디바이스입니다. 엠디바이스. 자, 일 분기 매출이 이미 연간 실적의 절반을 상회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추정치 달성이 현재 유력한 상태이기 때문에 자, 직접적으로 자, 실적 관련해서 현재 호재가 나와주고 있죠. 자, 하지만 반면에 주가 흐름은 여전히 바닥에 있는 상태다. 아직까지 반영이 하나도 안 됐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하단의 내용을 추가적으로 보시면은 자, 엠디바이스는 데이터 센터에 사용되는 기업용 에스에스디를 자, 주력으로 공급을 합니다. 자, 일단 말 그대로 데이터 센터이기 때문에 에이아이 섹터 관련해서 자, 특화된, 자, 특화된 이제 기업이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계속해서 에이아이 관련돼서 자, 부각이 된다라고 하면은 자, 엠디바이스의 자, 주가도 계속해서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실적 얘기 또 나옵니다. 실적 성장세는 당분간 자, 이어질 전망이다. 자, 지금 현재 이 하반기에 대한 기대감도 큰 상태인데 자, 실적 성장세가 계속해서 이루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내년도에 대한 자, 우리가 기대감도 가져볼 수가 있는 거다. 자, 최근에 중국 기업용 에스에스디 시장에 자, 이제 막 안착을 했기 때문에 자, 이거에 대해서도 지속적 부각 가능성이 있다. 자, 그런 만큼 매수 관점으로 자, 봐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엠디바이스 관련해서 자, 또 하나의 굵직한 중국 고객사가 하반기에 추가될 전망이다. 자, 우리가 이제 기대를 할 수 있는 자, 매출의 캐파가 훨씬 더 커질 수가 있다라는 얘기고, 자, 이런 내용들이 이제 반영이 된다라고 했을 때 주가 당연히 저평가 국면으로 빠져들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아래 보시면 중국 중앙정부가 설립한 또 다른 중국 고객사의 신규 편입도 기대하고 있다. 자, 이번에는 중국 정부에 관련된 회사도 자, 엠디바이스가 이제 맡게 된다라는 얘기죠. 자, 계속해서 부각이 될 수밖에 없고, 자, 아직 이런 내용들은 주가에 하나도 반영이 안 됐다라는 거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엠디바이스의 차트 흐름을 보시면은 자, 물론 오늘자 플러스 칠 점 육 퍼센트 상승이지만 자, 윗꼬리 만들어주고 있죠. 자, 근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반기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엄청나고, 자, 중국 정부 지금 프로젝트의 대표 주자로 지금 엠디바이스가 지금 계속해서 같이 이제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 보고 있는 이 주가 수준은 자, 현저한 저평가 상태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상장 초기, 상장 첫날에 만 팔천오백 원까지 갔다가 이제 하락을 했는데 최소, 자, 여러분들 최소한으로 잡아도 자, 이 가격대는 자, 무조건적으로 넘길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현재 만 이천 원 라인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앞으로 못해도 오십 퍼센트는 여러분들이 종목으로 수익으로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자, 이렇게 고점에 물렸던 분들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의 평단 낮춰가도 되겠다라고 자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자, 이 첫 번째 옥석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여러분들이 장중에 직접 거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아마 장중에 개인 업무 때문에 바쁜 분들 많을 거예요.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편하게 거래하면서 계좌의 수익을 자, 플러스로 바꿀 수 있는 자, 그런 중요한 내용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내용 먼저 말씀해드리고 자, 여러분들에게 두 번째, 세 번째 종목 자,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자, 종가 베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그 이유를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는 거는 우리나라 증시 자, 코스닥 차트입니다. 자, 정확하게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상승을 할 때도 하락을 할 때도 자, 언제나 뭐가 많습니까? 자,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는 언제나 파랑색 캔들이 많습니다. 자, 음봉이 많다는 얘기인데, 자, 음봉이 많으면 어떻죠? 시작하는 가격이 높고 점점 점점 떨어지면서 자, 주식시장이 끝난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통상 우리가 이 구간에서 뭘 합니까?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장중에 단타를 하기 때문에 자, 매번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거래를 해야 우리가 자, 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을까? 정답은 간단합니다. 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자, 매도를 한다면은 자, 여러분들이 원치 않아도 자, 수익은 따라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거래하기 위해서 우리가 종가를 챙겨갈만 하는 거다. 자, 그렇게 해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자, 플러스로 바뀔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종가 종목 매일같이 하루에 세 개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팔월 육일 오후 두 시 사십오 분에 드렸고요. 자, 종목 이름 자, 세명전기입니다. 자, 매수가 종가를 드렸고, 자, 종가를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가 동일하다. 그리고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면서 단 한 명의 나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종목 같은 경우는 철저하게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자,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만 드리고 있고, 자, 절대로 일회성으로 끝날 종목은 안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은 마음 편하게 매수만 하셔도 자, 저절로 수익이 따라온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세명전기 시가 변동성 무려 이십 퍼센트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백만 원만 투자하셔도 자, 이십만 원의 수익이 난 거죠. 자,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대박 수익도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중요한 거는 자, 이 수익이 어쩌다 한번 운으로 나온 게 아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그대로 이용해서 거래하기 때문에 참여만 하시면 누구나 챙겨갈 수 있었던 수익이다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통상적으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자, 매일같이 꾸준하게 자, 안정적으로 수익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백만 원만 참여하셔도 자, 최소 십만 원 이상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고, 자, 한 달이면은 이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자금 가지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계좌에 마이너스로 불린 자, 이 종목들 자, 비중을 줄여간다라고 하면은 자, 이 작업을 저랑 딱 두 달만 하시면 여러분들 계좌 충분히 자, 본전 이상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자, 일 승을 보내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종가를 드렸고요.
자, 종가를 드렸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자, 매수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시가 변동성이 매도하면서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슈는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드리기 때문에 자, 괜찮은 종목인가 자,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 자연스럽게 수익은 쌓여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승의 흐름을 보시면 금액 기준 플러스 십일 퍼센트 나와줬습니다. 자, 백만 원 투자했을 때 이 종목은 십일만 원의 수익이 난 거죠. 자, 통상적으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고 있고, 자, 안정적으로 나고 있다. 자, 이런 수익을 참여만 하시면 누구나 챙겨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랑 같이 딱 두 달만 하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양전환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에이치제이중공업 보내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종가를 드렸고요. 자, 종가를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 동일하다. 그리고 시가 변동성이 매도하면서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드리고, 자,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편하게 매수만 하셔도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에이치제이중공업 자, 금액 기준 이십구 점 육 퍼센트 자, 상한가 흐름 만들어줬죠. 자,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드리기 때문에 이런 초대박 수익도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가 있는 거다. 자, 그리고 이런 수익 여러분들 어쩌다 한번 운으로 나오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그대로 이용해서 거래하는 거기 때문에 참여만 하시면 누구나 챙겨갈 수 있었던 그런 수익이다. 자, 통상적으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가량 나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매일같이 안정적으로 실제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세 종목을 말씀드리고 있지만 한 종목만 해보셔도 충분하고, 자, 백만 원을 기준으로 얘기를 해드리지만 자, 십만 원만 해보셔도 진짜로 자, 수익이 나고 있다라는 걸 느끼기에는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저랑 같이 딱 두 달이면은 충분합니다. 두 달이면은 여러분들의 계좌 마이너스에서 자, 플러스로 바꿔갈 수 있습니다. 자, 이번 기회 꼭 잡아가셔야 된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제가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하루에 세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것만 거래하셔도 딱 두 달이면 여러분들의 계좌 플러스 만들 수 있다라고 자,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종가 베팅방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양전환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바로 이어서 무조건 잡아가야 될 자, 필승 종목 베스트 쓰리 중 두 번째 옥석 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은 자, 우크라이나 재건주, 전진건설 로봇, 트럼프 푸틴 정상회담, 정상회담에 대한 자, 기대감으로 상승을 한다. 자, 제가 이제 말씀드릴 두 번째 옥석은 바로 전진건설 로봇입니다. 자, 지금 현재 이 단순한 기대감으로만 이렇게 부각이 되는 건데, 자, 종전이나 이제 휴전에 대한 얘기가 앞으로 계속해서 나와줄 수 있고, 자, 그리고 실제로 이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해서 정상회담에 대한 자, 일정 얘기가 또 나와주게 되면은 점상의 가능성도 사실 열려있는 섹터다. 자, 그 대장주를 여러분들에게 두 번째 옥석으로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 주도의 우크라이나 종전 외교는 자, 이르면 내주 분수령을 맞을 거로 보인다. 자, 빠른 시일 내에 다시 한 번 더 자, 부각이 될 거라는 얘기고, 자, 이번 상황 같은 경우는 러시아에서도 자, 미러 정상회담에 대해서 자, 계획을 확인을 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부정적인 발언이 현재 확인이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자, 이번 트럼프 대통령이 주도하는 종전 외교 진행이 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회담이 매우 조기에 있을 가능성이 상당하다. 자, 저는 이거를 다르게 해석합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 조기에 급등할 가능성이 상당하다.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정도로 우리가 계속해서 매수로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다음 내용 보시면은 자, 북미 그리고 튀르키예 자, 매출 확장, 직접적으로 실적에 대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죠. 자, 이 분기 실적이 현재 기대가 된다. 자, 실적이 기대가 된다라는 얘기는 주가는 당연히 급등을 할 수밖에 없다. 최소한 하락 조정은 없을 거란 얘기예요. 자, 지금 현재 고점 구간에 있는 상태지만 자, 무조건적으로 매집으로 자, 모아가야 될 단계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슈적인 측면에서도 자, 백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자, 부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그리고 실적 관점에서도 지금 탄탄하게 이 분기에 대한 기대감이 현재 끌어오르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매수를 안 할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전진건설 로봇 금일 차트 보시면은 플러스 자, 오 퍼센트대 상승세를 만들어주고 있지만 자, 아직까지는 어떻죠? 이 구간에 대해서 저항 매물에 대한 부담을 좀 느끼고 있다. 자, 그래도 최근에 자, 이 구간을 보시면은 단기적으로 강하게 바닥에 대한 확인을 자, 끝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번에 여러분들 상승을 하게 되면은 자, 최근 고점이었던 자, 이 칠만 이천 원대 자, 이 가격은 무조건적으로 뛰어넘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만 상승을 해도 지금 현재 대략 오만 사천 원대이기 때문에 최소한 삼십오 퍼센트의 추가적인 급등의 가능성, 여러분들이 이 정도 수익은 보수적으로 봐도 챙겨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이 전진건설 로봇 자, 두 번째 옥석 매수 종목으로 자, 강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공칠삼에 삼오칠일로 자, 전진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자, 직접 작성한 이 대응 리포트 하나씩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자, 세 번째 꼭 잡아가야 되는 자, 이 필승 종목 세 번째 옥석 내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세 번째 옥석은 바로 일동제약입니다. 자, 릴리도 쉽지 않은 지엘피 원 먹는 비만 치료제를 개발. 자, 다음 달에 자, 임상일상 topline 자, 지표 결과를 발표 예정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현재 기대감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 대한 내용만, 내용만 반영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사실 주가는 일단 기본적으로 점상으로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 일동제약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자, 글로벌 partnering과 라이선스 아웃도 적극적으로 추진할 계획이다. 자, 이거에 대한 내용, 자, 이제 기술 이전부터 해서 그리고 협력에 대한 내용, 자, 이런 내용들이 다시 한 번 더 부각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일동제약 관련해서 자, 실제적으로 점상에 대한 기대감 우리가 키워볼 수 있는 상황이 됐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현재 다음 달이라고 해서 일정에 대한 특정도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팔월에서 구월은 일동제약 여러분들 계좌에 무조건적으로 한 종목 꼭 챙겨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내용 보시면은 자, 히든카드 코로나 치료제 허가 재추진 청신호라고 나옵니다. 자, 이번 하반기 미국 승인이 될 거로 이제 예고가 되고 있고, 자, 여기에도 지금 현재 일정이 특정이 되고 있죠. 자, 앞서 이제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는 팔월에서 구월 달 사이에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대감인데, 자, 이번에는 하반기에 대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십일, 십이월 달까지 우리가 추가적으로 자, 주가가 더 부각이 되는 걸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매수세가 계속해서 유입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급락에 대해서는 사실상 올 한 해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냥 매수로만 여러분들이 계속 모아가시면 되는 종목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일동제약 금일 자, 윗꼬리가 좀 길지만 자, 플러스 사 퍼센트대로 자, 마감을 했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상단 이 구간에 대한 자, 매물 부담이 좀 크다라고 자, 느껴지지만 자, 앞단에 자, 이런 거래량을 보시면은 자, 폭발적으로 자, 여기서 매수세가 들어와줬기 때문에 자, 일단 급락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월봉상으로 흐름을 봤을 때 상단의 이 구간입니다. 사만 원대까지 충분히 상승할 수 있다. 자, 지금 현재 이만 원대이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잡아도 백 퍼센트의 상승이 여러분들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자, 점상 관점에서 봤을 때는 삼연상을 갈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 구간에서 지금 매수세도 터져줬기 때문에 충분히 현실적으로 가능한 수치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세 번째 옥서. 자, 일동제약 무조건 챙겨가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요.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일동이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직접 만든 대응 리포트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자, 급반전 시켜가기 위해 꼭 챙겨가야 되는 자, 히든 매집주에 대해서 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자, 히든 대박주를 자, 말씀을 좀 드려볼 겁니다. 자, 현재 선착순 딱 이백 명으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사월 달에는 삼육물산 자, 이천팔백 원대 추천을 해서 만 삼천 원 현재 돌파를 했고, 자, 유월 달에는 오로라, 오로라를 추천을 해드려서 자, 육천오백 원대가 자, 무려 이만 원, 자, 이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세를 자, 만들어줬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이죠. 자, 최근 칠월 달 같은 경우는 청담글로벌 드렸고, 자, 육천 원대 추천을 해서 자, 만 천 원을 현재 돌파를 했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지속적으로 더 상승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매달 한 달에 딱 한 종목씩 자, 드리고 있고, 자, 이 종목만 여러분들 계좌에 잘 매수를 해 놓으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계좌 대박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내용들에 대해서 실제로 제가 직접 이렇게 문자를 보낸 사이트 내용을 좀 확인을 좀 해드릴 겁니다. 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자, 홈페이지라는 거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기 보면은 천프로 확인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를 보시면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 제 연락처 확인되시죠? 자, 문자 내용은 정확하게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삼육물산 드렸고, 자, 이천팔백 원 이하. 자, 그리고 매도가는 별도로 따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 바닥 구간에서 매수하도록 하겠다. 자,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 자, 사월 십사일 아침 아홉 시. 자, 종목은 언제 드린다? 항상 아침 아홉 시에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때 매수만 딱 한 번 하시면 돼요. 매수만 한 번. 계속해서 시장을 살펴볼 필요가 없고, 자, 이 종목 자체가 여러분들 자, 중기적 관점으로 이제 끌고 가는 거기 때문에 최소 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자, 이백 퍼센트 이상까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홀딩하고 보유를 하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자, 그렇게 해도 되는 종목만 드리고 있고, 자, 마음 편하게 매수하시면 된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래를 보시면은 자, 문자 주시는 분들은 자, 모든 사람 이렇게 이제 구독자로만 저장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개인정보 관련해서 자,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자, 삼육물산이 종목은 제가 정확하게 바닥 구간 여기에서 드린 겁니다. 여기서 이천팔백 원대 추천을 드렸고, 자, 보시면은 만 삼천 원이 넘는 자, 초강세 대폭등이 나와줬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 구간에서 개별적으로 자, 매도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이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에요. 제가 이제 한 달에 딱 한 종목만 드리는 이유가 자, 그 정도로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엄선을 해서 드리기 때문에 딱 한 종목만 드리는 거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장중에 단타하다가 자, 고점에 물리고, 자, 그리고 이제 심지어 매도 타이밍 놓치고, 자, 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자, 유월 달에는 오로라 드렸죠. 자, 오로라도 좀 살펴보시면은, 자, 내용 보시면 자, 육천육백 원 이하로 발송을 해드렸고, 자, 매도가는 별도로 자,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 바닥 구간에서 매수하자. 자, 유월 십육일 아침 아홉 시, 자, 이때도 아홉 시에 드렸죠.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 제 연락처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챙겨가셨다라고 하면은 자, 대박 수익 만들어갈 수가 있었다. 자, 이 오로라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이 구간에서 드렸습니다. 여기서 육천오백 원대 추천을 드렸는데, 자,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올라가서 거의 이만 이천 원 수준까지 상승을 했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백 퍼센트가 넘는 자, 대박 수익이 난 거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이 구간에서 이렇게 음봉이 나올 때 제가 여기서 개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매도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자, 이 구간만 해도 여러분들 거의 만 팔천 원이에요. 만 팔천 원. 실질적으로 얻은 수익만 자, 두 배가 넘는다. 두 배가. 자, 참여만 하시면은 누구나 매달 한 종목씩 자, 이렇게 히든 대박주 챙겨갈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진행된 청담 글로벌입니다. 자, 이것도 육천 원대에서 만 천 원 돌파를 했는데, 자, 이것도 내용을 좀 살펴보시면은 자, 제가 이제 육천 원 이하로 매수가 문자 드렸고요. 자, 칠월 사일 아침 아홉 시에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여전히 진행 중인 종목이에요. 자, 아직 개별적으로 매도 문자는 안 나갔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도 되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 차트를 보시면은 제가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육천 원대에 추천을 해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고점 만 천 원을 현재 넘긴 상태인데, 자, 물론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팔십 퍼센트의 수익입니다. 근데 제가 뭐라고 그랬죠? 여전히 진행 중인 종목이다. 자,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도 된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이제 대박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 계좌에 하나씩 자, 매수를 해 놓으셔야만 자, 증시가 흔들리더라도 여러분들 계좌를 안정적으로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끌고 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이제 앞서 여러분들에게 자, 사월 달에는 삼육물산, 자, 유월 달에는 오로라, 칠월 달 최근에는 청담글로벌을 자, 직접 문자로 드렸다라고 자, 말씀드렸는데, 자, 한 달 안에 최소 세 배 이상 대박이 날 수 있는 자, 이 대박 히든 대박주. 자, 지금 보시는 이 차트가 자, 팔월에서 구월 달까지 폭등의 가능성이 크게 열려있는 그 종목입니다. 자, 현재 세력 평단 구간에 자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선착순 자 이백 명에게만 자, 이 매집주 이름을 오픈을 해드릴 겁니다. 자, 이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종목을 받아가면 자, 수급이 꼬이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상승 못한다. 급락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딱 이백 명으로만 한정을 하고 있고요. 자, 지금 차트를 보셔도 알 겁니다. 지금 현재 현저히 바닥 구간에 있다. 자, 이것만 여러분들이 지금 잘 잡아가셔도 차트상으로만 보더라도 최소 오천 원 이상, 자, 많게는 저는 개인적으로 칠천 원 이상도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 될 거로 예상되는 이 종목 무조건 챙겨가셔야 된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마찬가지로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만 별도로 종목 이름 오픈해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긴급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이 종목 이름 여러분들에게 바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륭물산, 오로라, 청담글로벌, 자, 아쉬움 가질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이 종목 하나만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매수를 해가시면은 자, 충분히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 얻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